안녕하세요, 태지쌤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홈런 에이아이 교과서 실전편입니다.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린 책은 이론과 개념 중심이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실전편은 모델링을 하고 직접 코딩까지 할 수 있는 실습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구성을 살펴보면요. 총 사 부로 이루어져 있고요. 일 부에서는 인공지능과 엠블럭, 즉 엠블럭에 대한 소개가 들어있습니다. 엠블럭 프로그래밍 한방에 정리하기에서는 순차, 반복, 선택, 그리고 신호 보내기, 이렇게 프로그래밍 구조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되는 개념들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코딩 교육이 기초가 되고 그 위에 인공지능 교육을 쌓아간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기초가 안 되어 있는 학생도 이 부분을 통해서 기초를 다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고요. 이 부 인공지능과 할로코드에서는 할로코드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코딩 교육을 위한 교구로 가장 유명한 것은 아두이노와 마이크로비트죠. 마찬가지로 인공지능 교육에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교구는 현재까지는 할로코드가 인기입니다. 이유를 보자면 첫 번째는 가성비가 좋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할로코드는 엠블럭에서 사용하게 되는데 엠블럭을 만든 곳은 중국에 있는 교육회사입니다. 중국은 인공지능 교육에 굉장히 집중 투자했다라는 것을 그 엠블럭을 사용하다 보면 정말 그 다양한 기능들을 보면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코딩 교육이 unplugged 교육, 순수 이피엘, 즉 스크래치나 엔트리만 활용하는 그런 교육, 그리고 교구를 활용한 피지컬 컴퓨팅, 이렇게 나눠지듯이 인공지능 교육 또한 unplugged 활동, Teachable Machine이나 Machine Learning for Kids, 엔트리를 활용한 교육, 그리고 교구를 활용한 인공지능 교육, 이렇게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역시나 교구가 추가가 되면 아이들의 흥미를 이끌어내고 이해를 돕는데 훨씬 도움이 되겠죠? 단점이라고 한다면 바로 비용 부분이 될 수 있을 텐데요. 현재 이 책은 실습용 키트를 별도 구성품으로 묶어놨습니다. 가격은 칠만 천 원에 구입할 수 있고요. 이 키트에는 할로코드 본체, 서보 드라이버, 서보 모터, 배터리 소켓, 유에스비 케이블과 연결 케이블 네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따로따로 낱개로 구입하는 것보다 이렇게 세트로 구성된 키트를 구입하면 훨씬 시간과 노력과 비용을 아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비용 부분도 학교 같은 경우에는 예산으로 구입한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책에는 학습 만화가 상당한 분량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흥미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만화를 곳곳에 배치를 했습니다. 기본 컨셉은 이 할로할로 나라에 여섯 마을이 있었는데요. 이 여섯 마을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게 됩니다. 이 문제들을 할로코드라는 교구와 인공지능을 통해서 해결하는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감정감정 마을에는 사람들이 감정을 이해를 못해서 서로 다툼이 일어나고 있었는데요. 엠블럭에서 제공하는 감정인식 기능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요. 나이나이 마을에서는 서로 나이 갖고 서로 싸우고 있었습니다. 이때도 역시 엠블럭에서 제공하는 나이 인식 서비스를 이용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요.
그럼 이 책의 난이도는 어떨까요? 인공지능 교육의 특성상 모델을 학습하는 과정이 들어있긴 하지만 코딩 자체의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부담 없이 이 책을 교재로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학생들 입장에서도 인공지능 교육은 어렵다 이런 편견을 버리고 쉽고 재미있게 다가갈 수 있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